네, 안녕하세요. 김시득 원장입니다. 자, 요즘에 육육발이 많이 활성화가 되고 있고, 또 그래서 많은 매니아들이 또 관심을 많이 갖고 있어서 어, 또 새로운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잊지 마시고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. 자, 오늘 할 스텝은 어, 이제 먼저 얘기 드릴 게 루틴이라는 게 있어요. 루틴. 루틴은 뭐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오 번, 칠 번, 십 번 뭐 이렇게 섞어서 순서를 짜서 한 스텝을 만드는 걸 보고 어떤 기교 테크닉을 갖다 집어넣어 가지고 작품을 만드는 걸 루틴이라 합니다. 루틴. 그래서 오늘은 루틴 일 번, 루틴 일 번의 스텝을 간단하게 보여드릴 테니까 좀 힘들고 어렵더라도 스물네 박자, 스물네 박자 스텝 네 개가 들어갑니다. 아, 요거 잘 보시고 따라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, 자, 우리가 처음에 정면에서 해드리고 제가 이렇게 보고 두 개를 보여드리고 이론을 설명한 다음에, 이론으로 제가 설명한 다음에, 어, 저 우리 부원장님 모시고 이따가 실기를 하러 해볼 겁니다. 실기는 저 혼자 할 겁니다. 부원장님 제가 보여드리고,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일 번 베이직을 할 때 이렇게 써가지고 짝, 짝, 짝 하고 제, 저는 제, 제 카운트를 합니다. 이, 삼, 사, 육, 이, 삼, 사, 육, 이, 삼, 사, 육. 왼발 떨어졌을 때 봅니다. 항상 먼저 스타트 바로 왼발 떨어질 때 돌아야 됩니다. 이, 삼, 사, 육. 오른발 떨어졌죠? 근데 오른발 떨어졌는데 오른발을 떨어뜨릴 때 약간, 약간 앞으로, 약간 앞으로 놓습니다. 자, 다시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이, 삼, 사 이렇게 놔도 상관없는데 약간 앞으로. 이유는 다음 스텝을 이쁘게 하기 위해서. 자, 이, 삼, 사, 육 했습니다. 오른발 육 떨어졌을 때 다음에 이, 이 들어갈 때 오른발을 그대로 듭니다. 들면서 왼발을 그대로 딱 갖다 댑니다. 이 갖다 대야 됩니다. 이. 여기서 액션이 들어간 거죠. 액션 이. 그래 놓고 사 했으면 육이 있겠죠? 육 붙였어요. 다음에 triple kick step 이, 삼, 사, 오, 육.
오른발 다시 떨어졌습니다. 여기서 돕니다. 이, 삼, 사,
다시
일 번. 자, 그러면 여기서 천천히 설명을 다시 스물네 박자 이, 삼, 사, 육, 이, 사, 육, 이, 삼, 사, 오, 육, 이, 삼, 사, 육. 용어를 다 말씀드리려면 힘들지만은 처음에 돈 것은 회전, 두 번째 돈 것은 액션 two step. 자, 나머지는 triple quick step. Triple이란 말은 발을 세 번 나가는 걸 triple 한다. 하나, 둘, 셋. One step은 one. 한 번만 난 걸 one. One이라 그러고 세 번 나갔을 때는 triple step. 자, triple step에서 보여드렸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한 번만 여기서 이, 삼, 사, 육, 이, 사, 육, 이, 삼, 사, 오, 육, 이, 삼, 사, 육. 다시 일 번. 자, 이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쪽에서. 자, 일 번을 하다가, 자, 이, 삼, 사. 왼발 돕니다. 이, 삼, 사, 육, 이, 사, 육, 이, 삼, 사, 오, 육, 이, 삼, 사, 육. 한 번 더 넘어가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 번을 하다가 이, 삼, 사, 육, 이, 삼, 사. 왼발 돕니다. 이, 삼, 사, 육, 이, 사, 육, 이, 삼, 사, 오, 육, 이,
이, 삼, 사, 육.
이 스텝은 이런 걸 물어봐요. 원장님, 여자하고 남자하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육육발은 남자, 여자 구분이 없어요. 똑같습니다. 내가 지금 여자예요, 여자. 조금 전에 남자가 했어. 이번엔 여자가 해. 똑같아. 자기 왼발 나갈 때 남자가 손 놓으면 이, 삼, 사, 육, 이, 사, 육, 이, 삼, 사, 오, 육, 이, 삼, 사, 육 하면 됩니다. 똑같아요. 남성이나 여성이나 육육발은 똑같아요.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남성이나 여성이나 다 똑같이 왼발 나올 때 돌면 되니까.
어느 발이라고 칭하지 않아요. 남성, 여성 똑같이 할 수 있는 거다. 그래서 이런 스텝들은 남성, 여성이 같이 할 수 있는 거예요. 영상을 자세히 보시고 어, 공부 좀 했으면 좋겠고, 어, 제가 아, 이론적으로 한 번 더 하고 음악을 해드릴게요. 자, 우리 이제 부원장님 모시고 옆에서 보여드리고 앞에서 보여드리고 자, 합니다. 처음에 네 박자처럼 뗍니다. 쿵, 짝, 하나, 둘, 셋, 넷 뗍니다. 이, 삼, 사, 육, 이, 삼, 사, 육. 여성이나 남성이나 마찬가지야. 왼발 나갈 때 돌아. 이, 삼, 사, 육, 이, 사, 육, 이, 삼, 사, 오, 육, 이, 삼, 사, 육, 이, 삼, 사, 육, 이, 삼, 사, 육, 이, 삼, 사, 육, 이, 사, 육, 이, 삼, 사, 오, 육, 이, 삼, 사, 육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자, 옆에서 한번 보여드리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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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삼, 사, 육, 이, 삼. 항상 왼발 나갈 때. 여성도 마찬가지 왼발 나갈 때 하면 됩니다. 이, 삼, 사, 육, 이, 사, 육, 이, 삼, 사, 오, 육, 이, 삼, 사,
육, 이, 삼, 사. 여기서
어, 자기 발만 하면은 하나 틀릴 게 없어요. 저 스물네 박자죠. 스물네 박자. 앞에 있는 분은 남성이 됐든 여성이 됐든 여섯 박자, 열두 박자, 열여덟 박자, 스물네 박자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. 그냥 기본 발만 육육발만 하시면은 다 맞아 떨어집니다. 자, 그러면 옆에서 한번 보여드리고 앞에서 보여드리고. 자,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요. 음악 좀 높이고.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옆, 자, 틀고 여기서 보여드릴게요. 다시 한번.
다시 한번 틀고. 요즘에 댄스가 많이 화려해졌어요. 예, 저도 추면서도 참 글쎄요. 하여튼 저는 제가 내보내고 싶은 만큼은 내보냅니다. 자, 그러니 많이들 공부하시고 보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, 자, 다음 루틴, 루틴 일 번, 이 번, 삼 번 이런 식으로 할 거니까 오늘은 루틴 일 번, 어, 루틴 일 번 기교 테크닉이죠. 보내드렸습니다. 다음 시간에 루틴 이 번에서 찾아뵐게요.